기, 기른지 누나 아니에요?
너가 최우선이구나. 쿨 제이가 급한 일이 있다 그래서 내가 대신 갖다 주러 왔어. 둘이 뭐 커피라도 한잔 하자. 너 정말 매너가 똥매너다. 이게 뭐야?
죄송합니다.
아, 그렇게 해가지고 연애는 할 수 있겠어? 너 여자친구 있어? 너 깔 있니?
여, 여, 여자친구 지, 지금은 없어요. 지금은.
왜? 깨졌어?
예, 예, 지금은 없어요.
그러니까 깨졌다는 거지. 언제 깨졌어?
어, 이게 기억,
어떡해, 울지 마! 야! 야, 미안해. 난 네가 이렇게 외로운 늑대인지 몰랐어. 언제 깨졌어? 얼마나 만났는데?
어, 기억이 이게, 이게, 어, 예, 예, 아,
아, 어, 미안. 어, 어, 미안.
아, 아,
너무 미안해. 그냥 내 친구 같아서 나도 모르게 손이 올라갔다. 너무 답답해서 미안.
아, 이게, 아, 이게, 이게 기억이, 기억이, 예, 이게, 예, 예, 예.
후. 자, 차근차근 얘기해봐.
아, 이게, 이게 뭐 사귀었다면 사귀었다는 거고, 예, 안 사귀었다면 안 사귀었던 거라서, 예, 확실히 이게 말하기가 애매한 거라서, 아, 예.
응? 응? 어, 그러면 그 앙큼한 걸이 너를 좋아했다는 거지?
그러니까 저한테 호감은 확실히 있었던 것 같은데, 예.
왜, 왜? 고백했구나.
아니, 고백은 아니고, 아니, 그건 아니고,
아, 그럼 손잡았구나. 커플 아이디, 버디버디 커플 아이디 하자 그랬어?
그게 뭐예요?
아, 싸이월드 미니미, 커플 미니미 하자 그랬구나.
아니, 아니, 그게 아니고, 예, 제 카톡에 답을 했는데, 제 카톡에 답을 했어요.
뭐라고?
그래서 저한테 어느 정도 호감이 왔다고 확신을 했는데, 어떻게 이걸 얘한테 이걸 이게 다가가야 될지 몰라, 몰라가지고.
너 정말 오나전 나한테 잘 찾아온 것 같은데?
왜요?
내가 연애 상담은 내가 정말 전문이야. 나 사실 예전에 연애 불변의 법칙 나갈 뻔했어.
네,
아찔한 소개팅, 아찔소 알지?
아, 그, 무슨, 무슨 소리예요, 이게?
응.
어?
조정린의 아찔소.
조정, 조정, 조정,
아, 조정린의 아찔한 소개팅 아찔소.
아, 저,
이게 왜 이래? 야. 아니, 콜제이는 왜 이렇게 자꾸 말 안 되는 애들이랑만 다니는 거야? 민수인가 뭔가 걔도 그러고.
어, 어, 얘랑 잘 될 수 있어요?
일단 여자의 마음은 다 똑같아.
끝없이 잘해주면 기분이 좋고 조금이라도 서운하게 하면 마음이 막 아팠다가 또 다시 너가 좋아, 너밖에 없어 라고 들이대는 순간 믿게 되는 거야. <laughs> 오나전 주접 떨어보는 거지, 바보야. 근데 옷부터 어떻게 바꿔야 될 것 같아. <laughs>
아니 그럼 저, 저, 어, 어떻게 해야 돼요? 저,
뭘 어떻게 해, 이 바보야. 바로 콜 때려. 전화해봐.
저 전화 전화?
응.
저 저- 전화번호를 모르는데.
뭐?
예, 전화번호를 모르는데.
그러면은 그 아까 뭐 카톡인가 뭔가 뭐시기 그거 거기다 전화해봐.
아니 그러니까 카톡을 누가 그거를 얘가 답장을 한번 했는데 그리고 나서를 가 답장이 지금 이 년째 없어요.
어.
지금도 답장이 없는 거 보니까 차- 차단한 것 같기도 하고 이게
와. 오나전 잠수 탔구나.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어디 사는지도 모르고.
어떻게 해야 되지? 이 외로운 늑대를?
그러면 어떻게 어떻게
응. 오케이, 콜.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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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 돼요 지금? 어,
봐봐, 이 외로운 늑대야. 예를 들면 이성의 마음을 사로잡는데 가장 중요한 게 있어. 그건 바로 댄스야. 유혹의 무기가 필요하다, 뭐 이런 얘기지?
유, 유, 유혹의 무기?
응, 너 댄스 신고 시켜봤니?
댄스 신고식이요?
어, 테크토닉 출 줄 알아?
테, 테크
오케이, 많이 봐줬다. 꼭지점 댄스는.
저 테크노마트는 가봤는데.
야!
네.
진짜 사람 열받게 하네. 안 되겠다. 누나가 한 수 알려줄게. 가보자. 자, 일어나. 댄스 알려줄게, 이 바보야. 빨리 일어나, 빨리. 어. 그리고 옷 좀 조군샵이나 로로코에서 사 입어. 왜 자꾸 이렇게 체크무늬를 입는 거야, 정말. 야, 좋다. 아니, 요즘 사스 때문에 댄스 배틀 못한 지 되게 오래됐는데.
아, 네.
고마워. <laughs> 야, 오케이. 몸도 풀 겸 아무 노래 하나 틀어봐봐.
다음 노래요?
응.
좀 신나는 걸로 듣게.
신나는 걸로 좀 틀어줘.
예. 감사합니다.
야! 이게 꺼! 꺼! 이게 뭐야?
이거.
내 사이 구랭인데.
그러니까 물론 노래가 좋은 건 알아. 근데 이런 노래를 틀고 어떻게 이성을 유혹할 수 있겠어. 봐봐. 일단 댄스 처음부터 알려줄게. 이것 좀 내려놔! 이거 이거! 가방 벗어! 아, 정말. 자, 동생 일로 와봐. 일단 첫 번째 가장 중요한 거야. Tectonic부터 알려줄게. 자, 손을 먼저 일, 이, 삼, 사, 이, 이, 삼, 사 해봐. 시작. 일, 이. 야, 진짜 맞을래? 죽인다.
아니.
다시 손을 일, 이, 이쪽도 삼, 사. 그렇지. 자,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너 지금 이 너의 동작이 채리나 언니가 알면 너무 충격이지 않을까?
체리, 체리나 체리코카하고 다른 거예요?
야! 다시 일, 이, 삼, 사. 이게 bounce bounce가 돼야 된다고. Bounce. 시, 시, 시작. 일, 이, 삼, 사, 이, 이, 위로 위로. 한 번 더, 한 번 더. 야!
예.
얘 어떡하지?
나 이거 제로투 몰라요, 누나?
뭐라고?
제로투?
뭐?
제로투.
뭐라고?
제로투.
다시 말해봐.
제로투.
몰라. 오케이, 그럼 안 되겠다. 자, 봐봐. 동생아. 그러면 너는 그냥 기본기부터 up and down부터 알려줄게. 자, 가장 기본, 그러니까, 그냥 모든 댄스의 기본은 up and down이야. 자, 어깨 넓이로 다리를 벌려줘. 정면 응시. 어깨 펴, 어깨 펴. 그렇지. 그 상태에서 가슴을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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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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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Up, up. 어, 이거 좀 잘하네. 그렇지. 이 상태에서 또, 또 down. 시작. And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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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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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wn, down, down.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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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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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다시 up. 야, 약수터에서 나무에서 등치는 아저씨 같잖아. 아, 어떡하지? 안 되겠다. 속성으로 댄스 신고식에서 이성을 유혹할 수 있는 춤을 알려줄게. 오케이, 콜?
아이,
오케이, 콜. 자, 여기 서봐. 내가 바로 알려줄게.
예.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돌려, 돌려. 궁뎅이 돌려. 웨이브로 있어. 마무리. Twerking, twerking. 웨이브, 웨이브. 다시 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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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털어. 웨이브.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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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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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웨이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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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웨이브. 흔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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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어. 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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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털어. 흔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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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어. 웨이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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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웨이브. 털어. 이쪽으로 짱, 이쪽으로 짱, 이쪽으로 짱. 봐봐. 안 주고 일어나서 돌고, 안 주고 일어나서 돌아, 안 주고 일어나서 눈빛, 안 주고 일어나서 카리스마. 큐! 날 꼬셔봐. 꼬셔봐, 날. 날 꼬셔. 그렇지! 잘한다! 오케이! 흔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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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에이! 그렇지! 오케이, 쿨! 호우! 쿨하게! 또 새끈하게! 저쪽도 새끈하게! 움직여! 움직여! 위! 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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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야! 아! 야!
힘이 들 땐 하늘을 봐. 나는 항상 혼자가 아니야.